안녕하십니까, 한양트럭입니다. 오늘은 좀 평상시 잘 볼 수 없는 차량이죠. 이스즈사의 3.5톤 카고트럭 여러분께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저희 그 차고지에 나와 있는데요. 이 차량 제원을 잠깐 소개해 드리면 2019년 3월 등록된 차량으로 키로수는 약 3만이 조금 넘은 차량입니다. 일단은 시동 한번 걸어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고요. 그 이후에 한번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스즈엘프 3.5톤 카고 시동 걸은 상태고요. 이 실내를 잠깐 보시면 여기 키로수는 보시면 32,000. 그리고 이스즈 엘프사의 가장 큰 특징은 오토 미션이 장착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물론 작년부터 현대 마이티 차량도 오토 차량이 발매되긴 하지만 그 전부터 이스즈 엘프는 오토 차량으로 출시가 됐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여기 추가 옵션으로는 여기 블랙박스가 지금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내비게이션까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상 이스즈엘프 3.5톤 실내 상태 좀 봤고요. 그 다음에 이 뒤쪽으로 보시면 이스즈엘프 3.5톤 광폭 적재함을 보시면 광폭 사이즈의 적재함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적재함인데요. 보시면은 3.5톤 광폭 카고의 특징이 이제 팔레트를 총 8장 실을 수 있다는 게 특징인데, 요즘 들어서 이제 고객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게 이제 저 팔레트를 많이 실을 수 있어서 광폭으로 많이 찾으시는 좀 추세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설명드렸지만 연식이 2019년식이라 뭐 흠잡을 데 없이 보시면 여기 타이어 상태나 아니면 하부 쪽 한번 쭉 보시면은 뭐 저희가 이 차량은 매입 후에 저희가 뭐 따로 도색이나 뭐 이런 작업이 없이 그냥 실내 청소만 완료된 상태의 차량인데요. 그만큼 저희가 가져올 때부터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았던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이스즈 엘프사의 3.5톤 카고트럭 잠깐 소개해 드렸는데요. 혹시 차량에 대해서 추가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 한양트럭에서 성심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한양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